What are you so up about?
I'm happy.
This is what I believe to be true. You have to do everything you can. You have to work your hardest. If you stay positive, you have a shot at a silver lining.
버거, 헐키, 이런 두둥.
<laughs> 헐키. <laughs>
일단 전 영화 중반에 잤거든요. 결말을 몰라가지고 아직 상상의 나래를 펼치고 있죠.
난 중간을 안 봤는데 결말을 보고 다 알았어요. <laughs> 중간 내용을 알았어요. 그랬겠거니, 사랑했겠거니, 또 좋아했겠거니.
일어나 보니 배우들 이름이 올라가고 있더라.
근데 진짜 안타까운 게 춤 나오기 전에 잠들어서 춤 나온 줄 잘 몰랐거든요.
저는 춤 준비하는 도중에 잠들었어요.
아니,
부러워.
흑인
<laughs>
저기요, 저기요, 영화에 대한 <laughs> 내용을 이야기하고 소변에 잠들었어요가 중요한 게 아니라
나오고요.
아니야, 내용은 스포일러라 못해요.
관전 포인트를 말씀을 하시라고 해요.
아니, 나도 단조로운 거 좋아하는, 좋아할 때도 있는데 이거는 재미가 없어요, 그냥.
아, 또 이게 어, 뭔가 사랑 이야기하면 뭔가 애틋하고 그런 게 있을 줄 알았는데 그런 게 없어. 뭔가 마음에 와닿는 그런 따뜻함 같은 게 없었던 것 같아.
미국, 미국인 입장에서는 되게 미국식 유머도 많고
아, 그러니까 이거는
우리랑 정서가 안 맞는 것 같은 느낌.
좀 집중하려고 했거든. 아, 그런데 시간대가 새벽이라서 그런지 잠이 오게 되더라고.
맞아.
그러니까 그 점이 좀 아쉬웠어.
우리가 그러니까 그거 같아요. 너무 자극적인 걸 좋아하는 거야. 자극적인 거, 자극적인 게 없으면 메마른 거야.
어, 심야에, 심야에는.
근데 우리가 심야 영화 클럽이잖아요. 그래서 나도 나도 낮 두 시에 보면 감정적으로 볼 수 있는데 심야니까 좀.
맞아, 심야니까. 우리 헨젤과 그레텔을 봤었어야 됐어.
맞아. 차라리 그거라도 볼 걸.
어, 네가 그렇게 말하니까 정말 와닿는다.
<laughs> 내 입에서 액션을 보자 그럴 줄이야. 액션 영화를 진짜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했어요. 내가 갑자기 이렇게 아!
너는 디지털로 포지, 포디를 느끼네.
저는 네, 육천 원 드리겠습니다. 그 자극적인 영화만을 찾는 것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 같아요.
육천 원?
<laughs>
치사해. <laughs>
이렇게 묻어가는구나.
난 그거 육백 원, 육백 원. 나 육백 원이야, 육백 원.
같은 편.
음.
치사해.
<laughs>
육백 원이야, 육백 원. 난 재미없어요.
잔인하다. 그 굿다운로드는 아니야. 나머지 백 원은 어디야?